안녕하십니까. 울산 백벵에돔입니다. 야따, 오늘 약팔로 와가 안되네. <laughs> 오늘 갑돌이 오늘 막 조항이 막 영 뭐 일요일인데도 조항이 영 좋지 않습니다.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오늘 손님들이 전신에 배터리를 들고 와가지고 사거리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. 이래저래 저래저래 이게 뭐 되겠습니까? 한번 봐보세요. 앉아 끝이다 끝이라. 앉아 앉아 보여야 안 됩니다. 오늘 사장님 그 무슨 채빙교? 그거는 무슨 채빙교?
뭐야?
예예.
모르겠습니다.
대충 하는 채빙교.
예.
아, 대충 하는 채비랍니다. 예. 경산에서 와가지고 오늘 또 손맛 좀 봐야 되는데 오늘 손맛도 못 보고 뭐 사장님 오늘 하, 잡겠는겨?
몇 마리 잡아요.
느낌이. 예?
한두 마리 잡아요.
한두 마리. 옷은 이거 결고 같은데. 예? 한두 마리 잡아야 되는데 이래가 안 된대 이거. 이래가 좀 잡아 잡아 저 객지에서 오신 분들이 좀 잡아야 되는데 지금 못 잡고 있습니다. 오늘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이래가 안 되네. 저 뭐 꼭지가 뭐고 막 날라옵니다. 저 뭔지 몰라도. 아니네, 해마입니다. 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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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마. 예. 저로 갑시다. 저 뒤쪽으로 갑시다. 뒤쪽으로. 예, 선장님 뒤쪽으로 갑시다. 예. 예, 아니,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. 예. 예. 딱 한, 야, 예. 포인트는 좋은데, 뭐, 안 됩니다. 예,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